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 사도신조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우리의 아침 기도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하여 음부에 내리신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모두 함께 찬송가 151장, 통일찬송가 138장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우리 찬양 함께 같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아갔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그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아갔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오늘 우리가 함께 같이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15절에서 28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5절에서 28절까지 있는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고 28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 15절에서 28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그때 위에 있는 자는 내려오지 말지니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안에 있는 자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오지 말지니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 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가 소망한 일이 다 지금에 되지 않고
이는 그때 큰 환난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날들을 정하지 아니하면 누구든지 부어져 지금될 것이나 그러나 그는 제자들을 위하여 그날들을 정하시리라.
그때 사람이 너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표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사람들도 유혹하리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만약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보라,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놀라지 말고 보라, 골방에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 것이니라. 아멘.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읽어보면 당시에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던 그때, 특별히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시는 그 즈음에 상황이 얼마나 혼탁했고 혼란스러웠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자들이 하루는 예수님께 쫓아와서 그런 얘기하죠. 예수님, 어떤 사람들이 제 제자도 아니면서 예수님의 이름을 들먹이며 귀신을 쫓아냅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그대로 놔두라 그랬습니다. 내 이름으로 행하는 것에 대하여 누가 그 이름에 대하여 능력을 행하지 못하겠느냐라고 하면서 오히려 제자들에게 그들을 막지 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앓는 이를 살려내며 복음을 전파했던 그들이 고스란히 그렇게 긍정적인 일만 있었을까요? 아니죠. 분명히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더 그랬을 것입니다. 지금보다 더 그랬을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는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정말로 꽉 찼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곧 오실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 그들의 말씀에 어떤 것이 있었을까요? 엄청난 능력이 있었습니다. 엄청난 믿음이 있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내용이 고스란히 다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여기서 얘기한 것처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날 것이다. 내가 그리스도다 라고 말할 것이다 했습니다. 박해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실로 그랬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그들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그리 많이 얘기하는 카타콤을 말합니다. 신앙을 지키기 위하여 지하로 지하로 무덤으로 무덤으로 내려갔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저항은 없었을까요? 교회 내에 저항하는 세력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도 로마를 저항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시대가 흘러서 중세로 넘어가고 그리고 십자군 전쟁이 일어나고 지금은 어떻습니까? 저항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때보다 더 극렬하게 저항합니다. 예수님을 핍박한다고, 예수님 복음 전하지 못하게 한다고 극렬하게 저항하는 사람들 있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15절에서 18절에 보면 환난이 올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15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여기 가로 열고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니엘 때 어떻게 됐습니까? 수많은 우상신상이 섰었습니다. 다니엘도 볼모로 쫓아갔었습니다. 아니, 끌려갔었습니다. 자, 이때를 귀 있는 자는 들을진저라고 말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때 안티오쿠스 4세가 로마를 다스릴 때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전에다가 우상신상을 서놓고 거기다가 돼지를 잡아다가 제사를 지었습니다. 이거 무엇입니까? 환난의 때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징조가 있으면 빨리 거기서 피하라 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멍청하게 우리가 무엇인가 여기서 견뎌낼 수 있겠지, 우리가 해야지라고 하지 말고 도망쳐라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6절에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17절 18절에 의미 있는 얘기가 나오죠. 지붕에 있는 자는 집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랬습니다. 구약에 보면 소돔과 고모라 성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것이 그렇게 좋아서, 물질이 그렇게 좋아서 롯의 부인이, 아내가 그 소돔과 고모라 성을 보고 소금기둥으로 변했다는 사건을 말입니다. 물질 때문에 우리는 넉넉히 하나님을 버릴 수 있습니다. 복 준다고 하면 하나님 선택했다가 제 뜻대로 안 되면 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뭘 붙듭니까? 세상에서는 불이 나고 지진이 나서 난리가 났는데 물질 잡으러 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이런 종말의 때에 우리가 더 이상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을 때가 오면 무엇을 해야 될까요? 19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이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 이것이 바로 기도할 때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할 수 없는 일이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의 능력으로 더 이상 앞으로 전진하지 못할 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기도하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일까요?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믿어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기도입니다. 나는 우리 큰빛교회 성도들이 이것을 경험하기를 축복합니다. 내 이름으로 할 수 없을 때 도무지 아무리 걱정해도 아무리 걱정해도 아무리 고민해도 아무리 염려해도 변화가 있지 않을 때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사인입니다. 그거 기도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고난 속에 있다고 하며 비판만 날서 있다고 한다면 그거는 엉뚱한 길에 서서 각각 제 길로 가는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들에게 구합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될 수 없는 일들이 분명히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것이 비전이라고 말할지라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주의 성도 되기를 축복합니다. 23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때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지금도 수많은 그리스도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단이죠. 영생불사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믿습니다. 어떻게 영생불사할 수 있겠습니까? 영생불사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에 인간의 몸을 가지고 영생불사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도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날과 그때가 오리라 그랬습니다. 그거는 아버지만 안다고 그랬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무엇을 믿을까요? 지금 이단에 빠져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믿는 것은 영생불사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정말 말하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 성도 하나가 얘기한 것처럼 하늘이 네 개로 나눠져 있다라는 것을 말하면 사람들이 믿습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나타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하는 영적 분별은 바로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연약합니다. 그때 우리 가운데 무엇이 허락됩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납니다. 그것이 바로 분별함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환난의 때 미련하게 우리의 힘으로 버티려고 하지 말고 도망하라. 그리고 그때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기도하라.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 분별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지혜로움과 이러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뜻을 발견하고 분별해내는 기도하는 자, 우리 큰빛교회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 주셨습니다. 이 말씀 잊지 않고 기도하는 주의 성도 되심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이끄시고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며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지혜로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하며 그래서 분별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되, 다만 우리가 우리의 것을 붙들고 그것에 묶여 하나님 도망할 자리에 하나님 도망가지 않고 거기서 멸망받는 어리석은 자들 되지 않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 큰빛교회 하나님께서 비전 주셨사오니 그 비전에 조금도 흔들리지 않고 보이지 않지만 믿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모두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지혜로운 성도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능력으로 하지 않고 기도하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의지하는 분별 있는 영을 갖고 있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합하는 삶을 사는 성도 되게 해달라고 우리 모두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